용모를 단정하게 하고 얼굴빛을 온후하게 하며 항상 말을 조심하는 데 있다. 이러한 기본적 바탕 위에 사회 계층 간 바른 질서가 있게 되고 부자 간의 친밀, 친밀함에 있어서 있으며 형제 간이나 어른아이 사이에 화목함이 있게 된다. 일도 배 같이 하시면 됩니다. 성년자가 방에 들어가 머리를 빗기고 어, 오늘날에는 옷을 갈아입히지는 않지만 남자와 계자는 큰 손님과 대... 남자는 머리 어, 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길 한 달 좋은 날에 성년이 되었음을 축하하니 이제부터는 어린 마음을 버리고 성인의 덕을 지녀야 한다.
삼가 받들겠습니다.
대가래 이제부터는 성인이 되었으니 항상 몸가짐을 삼가해야 한다. 어버이께 효도하여 밝은 가정, 밝은 사회를 너희 힘으로 이루도록 하여라.
삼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삼가래 사랑으로 남을 돕고 믿음으로 벗을 사귀며
부지런히 일해서 날마다 자신을 새롭게 하여라.
술은 향기로우나 가음하면 실수하기 쉽고 몸을 망치기 쉬우니 항상 분수를 지켜 몸에 알맞도록 마셔야 하느니라.
삼가 일생 동안 명심하겠습니다.
변치 않은 소나무의 기상처럼 어떠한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뜻을 펼쳐 나가라는 의미의, 의미를 담아 창송이라 한다.
총명함과 지혜를 바탕으로 고결한 성품을 가지고 꿈을 펼치라는 의미를 담아 지연이라 한다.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그대는 이제 성년이 됨에 있어서 자손으로서의 도리를 다하고 완전한 사회인으로서의 정당한 권리와
의무에 충실할 것을 맹세하고 서명하였으므로 이 의식을 주관한 나는 이에 그대가 성인이 되었음을 선언하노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집에서는 효도하고 밖에서는 윗사람에게 공손하라 하시고, 선행을 보거든 미치지 못할 것처럼 여기고 선하지 않는 일을 보거든 끓는 물을 더듬는 것처럼 여기라 하셨고.